항산화 성분이 탁월한 열대 과일. 박태균. 2014년 9월. 요즘 국내에서도 아사이베리 열풍이 뜨겁다. 아사이베리는 블루베리, 블랙베리, 딸기 등과 함께 베리류의 일종이다. 흔히 아사이베리는 아마존의 선물로 불린다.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남미 아마존 강 어귀의 강변과 고지대에서만 서식하는 아사이 야자나무의 열매이기 때문이다. 이 나무는 유독 아마존 강 주변에서만 자란다. 말레이시아에서도 과거에 재배를 시도했으나 결국 실패했다. 아마존 강의 범나무로 나무가 물에 완전히 잠겼을 때도 아사이 야자나무는 살아남는다. 물속에서도 놀라운 생존력을 보이는 것은 벼와 닮았다. 연중 내내 열매를 맺지만 7월에서 12월에 더 많이 생산된다. 열매인 아사이베리의 모양은 블루베리나 포도 같은 구형이다. 크기는 1.5cm에서 2cm이고 원래 맛은 흙이나 분필맛 같다. 탄수화물 함량이 100g당 1g도 채 안 되니 단맛이 난리 없다. 같은 베리류인 블루베리, 딸기, 오디의 탄수화물 함량과는 엄청난 차이다. 여느 과일처럼 시거나 단맛과 향기가 없어 과일을 맛으로 즐기는 사람에겐 권장하기 힘들다. 내 몸에 좋겠거니 생각해야 생과를 삼킬 수 있다. 브라질 사람들은 맛이 착하지 않은 아사이베리를 아이스크림, 밀크쉐이크, 초콜릿, 케이크 등에 곁들여 먹는다. 아마존 강 주변 주민들 사이엔 영양은 아사이베리, 열량은 카사바로 충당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다. 잘 익은 아사이베리의 표면은 왁스를 바른 듯 반질거린다. 속엔 큼지막한 씨가 들어있다. 껍질색은 검은색을 띤 보라색이다. 맛이 별로 없는 데다 씨까지 커서 과일로는 자격 미달인 아사이베리에 서양인들이 주목하기 시작한 것은 검보라색 껍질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 때문이다. 안토시아닌은 노화, 암 등의 주범으로 통하는 유해산소를 없애는 항산화 성분의 일종이다. 아사이베리엔 안토시아닌 외에 식물성 생리활성 물질이 3천여 가지나 들어있다. 아사이베리가 여러 질병의 예방 및 치료와 수명 연장을 도울 것으로 기대하는 근거도 바로 높은 수치다. 서양에선 블루베리, 라즈베리, 크랜베리와 함께 아사이베리를 암 예방 효과가 기대되는 베리류로 평가한다. 동물 실험에선 아사이베리에 든 웰빙 성분들이 뇌를 손상시키는 아밀로이드 등 유해 단백질을 제거해 기억력 저하를 완화하는 것으로 밝혀졌다. 아사이베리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준다. 아사이베리에 함유된 지방 대부분이 혈관 건강에 이로운 불포화 지방인데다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식물성 스테롤 성분이 풍부해서다.
일부 암의 예방과 치료에도 기여한다는 동물 실험 결과도 제시됐다. 적도 부근에서 강력한 자외선을 쬐는 아마존 강 주변 사람들의 피부암 발생률이 브라질 내 다른 지역 사람의 20분의 1에 불과한 것은 아사이베리 덕분이란 주장도 나왔다. 아사이베리는 스태미나와 체력을 보충하는 데도 도움을 준다. 과거 아마존 전사들이 전쟁에 나가기 전에 빼먹지 않고 섭취한 과일이다. 미국 메이저리그 보스턴 레드삭스 구단이 선수들에게 아사이베리를 제공하는 것은 그래서다. 일부에선 성적 능력을 높여준다고 해서 아마존의 비아그라로 통한다. 체중 감량을 위해 아사이베리를 먹는 사람도 있다. 그러나 살 빼는 효과는 아직 증명되지 않았다. 독성이나 과다 섭취 시의 부작용에 대해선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 브라질에선 수백만 명이 아사이베리를 먹고 마신다. 하지만 지금까지 부작용 사례는 찾기 힘들다. 커피, 홍차, 콜라 등과는 달리 카페인이 없는 것이 돋보인다. 카페인이 없어 탐닉성과 이뇨작용도 없다. 아사이베리 생과는 아마존 강 주변 주민들만 맛볼 수 있는 특권이다. 브라질 업체들이 아사이베리 생과를 외국으로 수출하지 못하는 것은 과일이 금세 시들기 때문이다. 다른 나라에선 대개 분말이나 주스 형태로 판매된다. 냉동 건조시킨 아사이베리 분말은 열매에서 수분만 제거한 것으로 열매보다 약 7배 많은 영양 성분을 함유하고 있다. 이상 항산화 성분이 탁월한 열대과일인 아사이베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오전에는 건강을, 오후에는 부를 얻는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